당장 우리나라의 GDP를 올릴 수 있는 섹터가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중국 관광객 수 올해 말 85% 회복, 우리나라 GDP 성장률 제고 효과 0.06%포인트. 아래 기사표를 봅니다. 중국인 해외여행객 회복률에 관련된 표인데요. 확실히 올해 들어오면서 매달 계속 증가하는 것이 확인됩니다. 7월엔 46%라고 확인되는데 올해 말엔 85%까지 회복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사드 배치 이전에, 한한령 이전에, 즉 2010년 초중반을 보면 중국의 중추절 같은 일정마다 항시, 화장품, 밥통, 쇼핑 등 대부분의 소비주들이 아주 큰 폭으로 상승했었습니다. 하지만 사드 배치 이후 그 폭이 줄어들고 2010년 후반대에서는 전혀 기대해 볼 수가 없었죠. 대표적인 화장품주인 한국 화장품만 봐도 2020년 이후 3년간 계속 하락 랠리를 보였을 만큼 쇼크였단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쇼크가 호황으로 다가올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구독자 참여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우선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고 제가 직접 상담 진행해드립니다. 상담과 함께 무료 히든 종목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몇 거래일 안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공유해드리고 보유 중인 종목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무료 카톡 방까지 초대해드려서 주식 공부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아마 최근에 주식을 시작한 분들이라면 뭐 이리 오버를 떠느냐 하실 수가 있는데 조금 오버해서 최근 2차전지 여파 정도가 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N년간 계속 하락했기에 지금 시점에서 과거처럼 오른다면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수많은 소비 테마, 그 테마 중에 수많은 관련주 중 어떤 것을 픽하느냐일 텐데 저는 이미 튄 거 따라가는 성향이 아니라 저점에서 잡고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하는 성향이기에 정말 못해도 10월 안에 100%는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선정했습니다. 오늘은 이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과 목표가 그리고 타이밍까지 알아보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 종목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소식을 말씀드립니다. 외국인 매출 500% 반등, 바로 올해 2월 소식입니다. 아까 보셨던 기사 중 외국인 관광객 유입 기억하시나요? 올해 초에만 500%가 반등했는데 그때보다 8배 이상 관광객이 유입된다면 매출이 얼마나 폭증할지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네, 근데 이 백화점이 어딜까요? 바로 갤러리아 백화점입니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갤러리아 백화점의 외국인 비율이 국내 2위입니다. 외국인 관광객 들어왔다 하면 무조건 매출이 크게 상승하는 백화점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만 봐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포인트라 볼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부분은 차트입니다. 한화갤러리아 올해 상장한 이후 쭉 내리하락입니다. 그나마 8월 한국 여행 허가가 나면서 반짝 반등하긴 했는데 차트에 비해 별 상승이 아닌 것처럼 보여도 저게 40% 상승한 겁니다. 애초에 쭉 하락하기만 하다가 오르려니까 수급이 부족했던 거던 거죠. 그리고 이미 유명하고 유명한 화장품 등의 소비주들로 시선이 먼저 쏠릴 수밖에 없는 부분도 배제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한화갤러리아를 지금 당장 잡아야 화장품주들처럼 상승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애초에 제가 10월까지 100% 오를 수 있다는 것도 과장이 아닌 게 상장 첫날 고점까지만 상승해도 이 정도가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근데 중국인들 여행으로 유입되고 매출 폭증하고 과거에는 비상장이었지만 상장한 지금 시점에서 그 혜택을 받으면 고점이고 나발이고 무조건 계속 슛 쏘는 겁니다. 지금 매수부터 나중에 고점이랑 최고점까지 상세한 매매 타이밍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배너 상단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무조건 매수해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일정이란 겁니다. 아시다시피 중국의 추석인 중추절이 9월에 예정되어 있고 10월에 있을 국경절까지 쭉 이어집니다. 바로 이때 쇼핑 랠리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과거에는요. 아마 오랜만에 단체 여행이라 중국인들 돈 좀 많이 쓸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그 전에 일정이 하나 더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소식입니다. 중국에서 이뤄질 K 관광 로드쇼인데요. 사실 이 일정이 이번 주에 미국의 LA에서 이뤄졌는데 이 쇼를 통해 외국인 관광객을 100만 명까지 유치할 목표라고 합니다. 이러한 일정이 중국에서 이뤄질 예정이라 하는데 그 시기는 9월 둘째 주 정도입니다. 딱 단계적인 스토리가 잡혀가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행동하는 겁니다. 이렇게 내용만 듣고 와 좋네 좋다가 아니라 실제로 수익을 챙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화갤러리아가 나중에 2,000원 되고 3,000원 돼서 아 그때 살걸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들어가서 언제 파는지가 중요한데 솔직히 10% 30% 이런 수익은 수익도 아니죠. 물론 튄 종목들에서 저런 수익 받으면 만족할 수 있겠다만 이미 최저점에 있는 종목을 사서 최고의 정책 및 일정 수혜로 크게 오를 수가 있는데 저 정도 수익으로 만족할 수야 없죠. 최소 100% 크면 300% 이상도 수익 볼 수 있는 최선의 매매 타이밍 안내해 드릴 테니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배너 상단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무료 주식 강의를 해드리는 무료 카톡 방과 함께 히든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바닥에서 미리 매수하실 수 있게 해드리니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고 내가 주식을 잘 모르더라도 제가 천천히 노하우 공유해드려서 전문가처럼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영상만 시청하셔도 도움이 많이 되지만 문의하시면 조금 더 자세한 고급 정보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